와우, 친구들 군바리 아저씨야.
굿바리 아저씨야.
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저희는 디지털 콘텐츠학과 곰꿀소에서 신병받아라의 엠씨를 맡게 된 육군 만기전역 김승민,
김기훈?
민필 박민식입니다.
네, 저희는 신병이 들어가게 되면 여러 가지 상황들이 많이 놓여집니다. 그 상황을 어떻게 해결하냐에 따라서 이쁨 받는 후임, 그리고 이렇게 싫어하진 않지만 덜 이쁨 받고 좀 꺼려지는 그런 후임이 나눠지게 되는데, 여기서 여러분들이 많이 궁금해하시는 이쁨 받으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가, 그 상황들을 저희가 예시를 보여주면서 설명해 드릴 겁니다.
어, 근데 민식 군대 안 가지 않았어?
아, 어떡해요. 너무 걱정이에요.
그러면 우리가 알려줄게. 일단 그럼 일과하러 가볼까?
어? 갈까?
가보자고! 고고싱!
고고싱!
야, 이쁘대 다 모였냐?
예, 더하겠습니다.
야, 저 위에 그 창고 정리하러 갈 건데 한 명만 나와라, 가자.
병장 장현준, 제가 하겠습니다.
아, 괜찮으십니까? 아, 제가 허리가 아파서. 화이팅 하십시오.
뭐 하는 거야? 그럼 내가 일과 시간의 예절에 대해서 설명을 해주겠다. 먼저 작업을 할 때에는 선임보다 먼저 나와 준비를 다 끝마치고 있는다.
야, 아무나 좀 없냐? 좀 더 줘라.
제가 하겠습니다!
보이는 바와 같이 선임이 도와달라 할 때는 눈치 보지 말고 먼저 손을 들고 적극적으로 나선다. 와, 잘 봤습니다. 민식이 어떻게 봤어?
이렇게 따라하면 안 맞는다는 거죠?
음, 너 그런 식으로 말을 하면 정말 지금 나한테 맞겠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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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안 돼, 안 돼.
<laughs> 어, 어, 그래. 그래, 그래. 자, 그러면 이제 다음은 어떻게 될까?
그럼 민식아, 너 일했으니까 이제 밥 먹으러 가야지.
어? 밥 먹는 거 좋아한대?
아우, 그럴 것 같아.
너 딱 봐도 그래 보여.
그러면 이제 밥 먹으러 가볼까?
어? 가시죠!
식사로 가시죠. 고고싱!
야, 그 반찬 남았는데 더 먹을 사람 받아가라.
조! 니 뭐 하는 거야? 미쳤어? 가자. 지금부터 내가 취사반에서의 식사 예절을 알려주겠다. 선임의 옆에서 밥을 먹을 때에는 먼저 식사 맛있게 하십시오! 라는 식전 인사를 건넨다.
장현준 병장님, 맛있게 드십시오!
많이 먹어.
그 반찬 남았는데 더 받을 사람 와서 받아가라.
장윤준 반장님, 반찬 더 가지러 가도 됩니까?
군인에게 취식보행은 절대 해서는 안 되는 행위이기 때문에 꼭 입안에 있는 취식물을 다 먹고 움직이도록 한다. 아, 대박이다.
야, 너 진짜 잘 먹더라. 어땠어, 민식아?
아, 맛은 있었는데 조금 부족했어요.
그러니까 어째 잘 먹더라. 적당히 먹으라니까. 넌 그만 먹고. 어.
오케이.
어.
<laughs> 그럴 수 있습니다.
하하. 다음 상황은 뭐지 그러면?
자, 다음 상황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민식이가 밥을 먹고 밤이 되었습니다. 야간 근무를 처음 서게 된 민식이는 과연 어떻게 어떻게 해야 선임들한테 사랑을 받을 수 있을까? 그 소식에 대해서, 소식? 사건? 그 꿀팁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모두 가보시죠. 하나, 둘, 셋, 고고싱!
장윤준 병장님, 일어나십시오!
뭐야?
병장님! 일어나십시오!
뭔데?
말을 거야 지금! 지금부터 내가 지금부터 내가 야간 근무자 교육 예절을 가르쳐주겠다. 우선 취침 시간에 다음 근무자를 깨울 때는 최대한 숨을 죽이고 들어가야 한다. 선임을 깨울 때는 몸에 손을 대지 않고 자고 있는 선임에게 들릴 정도만 말을 건다. 이때 선임이 계속 잘 경우는 베개를 두드리며 어떠한 경우에도 선임의 몸에 손을 대지 않는다. <laughs> 뭐야, 민식이 왜 군복 입고 있어?
어? 어? 어?
뭐야?
군복을 입고 있었네? 하, 군복을 입으니까 군인이 될 것 같습니다!
그래, 민식아. 잘 어울린다. 영상 잘 보고 잘 배웠어?
예, 이야기를 보고 하, 자신감이 많이 올라갔어요.
다행이네.
감사합니다!
아쉽지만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아, 참, 그리고 현재 복무 중인 대한민국 장병 여러분들, 그리고 이제 곧 입대할 하게 될 예비 장병 여러분들, 항상 화이팅 하시기 바랍니다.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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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아쉽게 저희는 이만 물러가 보겠습니다. 부대 차렷! 시청자님들을 향하여 경례 충성!
충성!
바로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안녕! 안녕, sir! See you later, sir!
잘 가요!